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한 지식 일도 없고 뒤늦은 나이에 아이티로 뛰어들은 비전공자 이현성입니다. 무엇을 배워볼까 검색하다가 아이티 쪽에 관심이 생겨 여러 곳 검색하다가 메가스터디 아이티 아카데미를 알게 되었습니다. 웹, 앱, 그리고 에이아이 등 많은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요소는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생각하여 메가IT의 커리큘럼을 통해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쌓아가면 좋겠다 생각을 하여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. 메가스터디 아이티 아카데미는 비전공자도 따라갈 수 있을 정도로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요. 수업 인원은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이 아니라 더 적은 열 명 정도라서 선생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집중적으로 봐주실 수 있고 정확한 학생 진단을 위하여 평가를 통해 진로 분석과 학습 결과, 피드백을 통해 맞춤 진단 해주어 저의 현재 실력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어, 처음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 수업을 듣기 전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마스터할 수 있을까라는 막막함과 두려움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메가 아이티에서 수업을 듣게 되면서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기본 지식을 익히면서 어려운 것도 맞닥뜨리는 용기가 생겼습니다. 앞으로의 교육과정이 기대가 되고 교육과정이 끝나고 난 뒤에 성장해 있을 저의 모습에 더욱 기대가 됩니다. 우선 지금 듣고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 수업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듣는 것이 목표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 웹 개발자가 되어 어린아이부터 나이 많으신 노인분들까지 남녀노소 어려움 없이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웹 개발자로 나아가는 것이 제 최종 목표입니다. 저는 비전공자로 처음 프로그래밍을 접하다 보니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생소하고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. 그러다 보니 선생님께서 내주시는 과제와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 바탕으로 복습하고 선생님께 수시로 질문하여 이해하고 해결하는 학습 노하우가 생겼습니다. 이러한 열정과 노력들로 지식이 쌓이고 쌓여 실력이 향상되는 것 같습니다. 프로그래밍 공부에 관심이 있거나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바로 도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처럼 비전공자 또는 아이티 지식이 없다고 해도 메가스터디 아이티 아카데미에서 수업을 들으신다면 기초부터 학습하여 탄탄히 배울 수 있어 학습하는데 흥미가 생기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실력이 쌓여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. 아이티 취업의 모든 것, 메가아이티 화이팅!